침묵해봐야 저주만 커질 뿐이다! 한 이교도가 여기 몸을 숨기고 있습니다. 칼데움에 악마를 풀어놓은 자들 중 하나죠. 이단자들의 소행 때문에 그 도시는 폐허가 됐습니다!
서쪽 길을 잘 살펴라. 벽 밖에 보초를 세우고. 죄인들이 몰려올 거다. 그 누구도 통과해서는 안 된다. 신경 끄도록. 칼데움으로 향하는 서쪽 길은 피해라.
사막에서 가장 지저분한 곳이죠. 우리 가족은 몇 년 전 알카르노스가 지옥도가 됐을 때 여기로 이주했습니다. 통행로에 터를 잡고 장사를 시작했죠. 그 이후로 쭉 고생길이지만요.
로라스와 도나는 칼데움으로 떠났어요. 기사단이 도시로 진군하고 있으니 따라가는 편이 낫다고 생각한 모양이에요. 하지만 전 기다리고 싶었어요. 뭐 하나 여쭤봐도 될까요? 개인적인 일인데요.
물론이지.
무엇을 하든 의미 없다고 느끼신 적 있으세요?
수도 없이 많지. 사람들은 날 영웅 취급하지만 사실 난 예전과 똑같은 사람에 불과해. 강할지는 몰라도 결점도 갖고 있지. 최선을 다하지만 충분치 않을 때도 있지. 요린이나 네 어머니 때처럼.
나아지기도 하나요?
그렇지. 좋은 동료가 있다면.
솔직히 말해주셔서 감사해요. 다행이에요. 저만의 문제가 아니니. 이제 가보죠. 칼데움에서 다른 사람들을 찾아볼게요.